야! 뭐 먹을 거야 그래서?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아무거나 먹는다고?
어, 진짜로 아무거나. 나 아무거나 다 좋아 지금.
순댓국,
국물 있는 거는 좀 밀가루가 좀 헐 라프도 좀.
피자, 족발. 아무거나라며! 아무거나. 아무거나 먹자며. 뭐 먹을 거야? 점심 뭐 먹을 거야?
너무 힘들어요. 뭐 먹지가 나는 하루 중에 제일 큰 일 같아요.
이 고민만 없어져도 진짜 생전에 스트레스 반은 없어지겠다.
아, 그치. 이게 뭐냐면 한 끼 먹는 거 맛있는 걸 먹고 싶은 욕심 아닐까.
그런데 또 몸에 좀 좋으면서 맛도 있으면서 가격대도 좀 좋으면서 이런 거 찾고 싶은 거잖아.
어, 그쵸.
근데 또 셋이 먹으면 둘이 마음에 드는데 한 명이 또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어려워. 아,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 괜히 내가 골랐다가 먹으러 갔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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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실패했어? 그럼 내 잘못이란 말이야. 그래서 뭐 먹을래 상대방한테 더 물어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이상형 월드컵을 켜왔습니다. 이상형 월드컵에 점심 메뉴 월드컵이 있더라고요.
아,
나오는 거 정말 잔말하지 말고 먹읍시다.
아, 진짜로.
오케이. 삼십이 강?
어,
이거 생각하면 안 돼.
안 돼. 한식맘의 점심 메뉴 고르기입니까?
와, 왕이네, 왕이야.
아니, 왕이 아니라 너도 저번에 이상형 월드컵 너 이상형의 최애 메뉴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늘, 오늘 한식맘이 합시다.
오늘은 어 한식맘의 최애 메뉴 좀 해보자.
오늘 한식맘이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돼, 돼지야.
복사. 돼지는 왜 갑자기?
아니, 이거 돼지고기잖아, 돼지고기. 자, 저 김치에 싸먹어.
어.
이제 이제 김장철이잖아요.
겉절이, 겉절이에다가 보쌈 정식. 오케이.
알탕
알탕 vs 일식 돈가스. 와, 날씨가 약간 쌀쌀하고 내가 볼 때 너 알탕 고른다.
나 일식 돈가스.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니야.
날씨가 지금 누가 봐도 알탕인데 일식 돈가스를 고른다고?
아, 너는 알탕이야?
아니, 날씨가 지금 이러잖아. 날씨가. 내가 그런 게 아니라.
난 일식 돈가스.
왕이네 아주.
<laughs> 아니, 나보고 고르라며 무슨 왕이네야.
얼마 안 해. 오케이.
왕한테 이렇게 안 해. 옛날 시대 왕이 왕한테.
왕 이빨이라고. 뼈해장국 vs 초밥 우동 세트. 야, 날씨가 이렇다. 날씨가. 날씨가 이러니까 이건 내가 볼 때.
사실 임신하고 회를 잘 못 먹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날 것 조심하라 해서.
그렇죠.
그래서 사실 회가 엄청 먹고 싶긴 한데 조심을 해야 되니까 뼈해장국!
네. 그렇지. 날씨가.
아, 야, 네가 먹고 싶은 거 옆에서 어필하지 마.
너 이거 진짜.
내가 먹고 싶은 거 좀 골라보자.
오케이, 뼈해장국. 뼈에 좋아 이게. 콩나물국밥, 특초밥. 야, 근데 가격대가 너무 다르긴 하다.
아, 콩나물국밥도 날씨 이럴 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와, 날씨가 콩나물국밥이긴 하네.
나 특초밥.
아, 종잡을 수 없어요. 한식 뷔페 vs 부대찌개. 와, 부대찌개는 점심 메뉴의 강자거든요. 또 날씨가 이렇다? 부대찌개 진짜 초강력하거든요.
옛날에 저희 극장 생활할 때 극장 앞에 식권 줘서 먹는 식당에 이런 한식 뷔페였어요. 가면 메뉴가 매일 달라지니까 그리고 또 많이 푼다고 눈치도 안 주셨어.
맞아.
다양한 메뉴에 이렇게 밥을 먹는데 든든하고 맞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부대찌개.
뭐야?
<laughs>
한식 뷔페 뭐야? 서운해. 컵라면에 삼김, 그 라면에 김밥. 아, 이거는 근데 그쵸, 매력이 다 다르지만 컵라면에 삼김은 시간 좀 촉박할 때, 지금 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 이게 먹는 게 낫지 않나.
돈 생각 안 하면 라면에 김밥.
숯불에 짬뽕인데요.
하나, 둘, 셋.
짬뽕.
짬뽕.
와, 날씨가 이래가.
날씨가 어떤데 도대체?
쌀쌀한 날씨.
비냉 된장찌개.
비냉 된장찌개. 아, 날씨 때문에 비냉.
날씨가 이래서 비냉. 아, 이거 너무 아
아, 이건 아! 잔치국수도 정말 훌륭한 음식이지만 돼지눈이 안 좋았다.
너무 좋죠. 근데 약간 잔치국수는 근데 간식 느낌이잖아요.
게장정식은 너무 세다. 이건 잔치국수 잘못이 아니라요.
그쵸. 너무 도둑을 만났다.
게장정식 너무 세다.
약간 센 도둑을.
어, 루팡을 만나버렸다.
어,
자, 십육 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굴짬뽕 선수 vs 샌드위치. 와, 짬뽕이 아주 딱 자극적인 맛의 대명사죠. 굴짬뽕 빡! 그리고 샌드위치는 탄단지, 탄단지가 조금 그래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느낌이죠. 근데 내가 날씨가 이래갖고 굴짬뽕 승리를 좀 예측을 해보는데요. 우리 흔식맘의 선택은요?
굴짬뽕.
오케이. 삼십이 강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근데 뭔가 여기서 일 위를 한 걸 먹어야 된다니까 좀 떨리네요.
자, 이제부터는 신중해야 돼요.
신중해야 되네.
신중해야 돼요.
아,
오늘 기분, 오늘 날씨, 이걸 다 고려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점심 빼박 먹어야 되겠다.
그리고 나의 눈치, 이걸 또 아예 안 볼 수 없거든요. 바로 신호를요?
신호를 주세요, 저한테.
아까 줬잖아요.
줬어요?
무시하더만.
언제 줬어?
많이 아주 좋아.
<laughs>
아이고, 강력한 우승후보가 첫 번째 경기부터 나오네요. 강력한 우승후보 게장정식 선수를 만났어요.
아, 둘 다 밥도둑인데.
게장정식 vs 나물과 국과 저 생선가스가.
설명하는 게 근데 너무 차이나게 설명하는데. 너가 마음이 게장이지?
나 가정식 백반 엄청 친절하게 설... 내가 게장을 그래서 일부러 설명을 조금만 했고, 나물의 맛, 그 나물에 있는 그 참기름의 고소한 맛, 그리고 막 저 돈가스의 고소 막 기름, 그리고 어우 좀 맵고 칼칼하다 했을 때 저기 북엇국 한 입 먹으면 이제 입에 이거 정말.
아, 아 잠깐만요. 현식이 찬스 쓰겠습니다.
아, 통화 되나요? 띠리띠띠리 띠리띠띠리.
어, 현식아.
야, 흔식 요즘 사람이다. 전화 이렇게 받아, 이렇게. 스마트폰 이렇게. 이거 옛날 거. 띠리띠띠리.
여보세요?
아메.
어, 현식이니?
네.
어, 지금 일어났어?
아니요, 왜요?
아니, 점심 먹어야 되는데 너 뭐 먹고 싶어?
내가 절대 껴지 말랬잖아요. 또 삐삐삐.
아유, 지 아빠 닮아가지고. 게장!
게장. 아, 가정식 백반 선수! 이거 저한테 고마워해야 됩니다. 제가 최선을 다했어요, 당신을 위해서.
아니, 고민 진짜 했는데, 아, 게장 그 살.
자, 보쌈정식 선수 vs 특초밥. 다은씨가 요새 족발이 먹고 싶다 그랬어요. 그와 가장 비슷한 게 보쌈정식이거든요.
아, 이거, 이번 판 진짜 고민된다.
뜨끈한 맛의 대명사, 그리고 달콤한 밥알과 맛있는 생선, 샥샥 씹히는 그 생선, 그 촉감. 승자는요?
보쌈 정식.
아, 나왔습니다. 한국인의 소울 푸드 간짜장 vs 부대찌개. 게다가 다은씨가 좋아하는 간짜장이 왜냐면 간짜장에 야채가 많이 들었거든요. 부대찌개는 한국인의 소울 푸드죠. 이 소세지 먹다가 라면 사리 후루루루 살이 다 먹었다, 살이 다 먹었다. 그럼 그 큰 대접에 밥에랑 참기름 이거 두 방울 딱딱딱.
아! 저에게 왜 이런 시련을. 둘 다 너무 점심에 매력적인 메뉴예요, 진짜.
아, 간짜장은 뭐.
저기에 탕수육도 되나요?
아, 아니, 아니, 안 되죠, 안 되죠. 아, 그거 아니, 반칙이죠.
그럼 부대찌개로.
아, 부대찌개 승리. 아, 내가 부대찌개한테 너무 힘을 실어줬다. 아, 내가 부대찌개가 좀 땡겼나봐. 자, 십육 강 네 번째 경기입니다.
짬뽕.
짬뽕 선수 vs 비냉. 어? 면대면이에요, 면대면.
둘 다 지금 일단 맵고 짠 느낌이에요. 근데 으뜸이는 알겠지만 비냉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아, 그렇죠.
여름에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먹을 정도예요.
맞아요.
짬뽕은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고요.
근데 비냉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고기 없어요.
에?
고기 없어요. 딱 비냉만 먹어야 돼요.
아, 그럼 단백질 채워줘야 되는데.
고기 없어요. 고기 막 싸먹고 식후로 먹는 비냉 아니에요. 그냥 비냉 딱 단품이에요.
에? 만두도 못 시켜?
아, 딱 비냉만. 아, 고기가 없으면 비냉이 매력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한다.
짬뽕.
짬뽕 오케이. 내 작전대로 됐어. 라면의 김밥 선수 vs 굴짬뽕 선수.
이게 어려운 게 굴짬뽕 사실 제가 많이 안 접해봤어요.
음.
사람은 익숙한 거에 끌린단 말이에요. 근데 굴이 맛있게 보여.
단 김밥은 야채 김밥입니다.
아,
참치 아니에요. 그리고 라면에 치즈 못 넣어요.
아, 그래도 라면 김밥.
라면에 김밥 올라갑니다. 자, 십육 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피자 선수 vs 뼈해장국 선수.
아, 으뜸이는 피자였을 것 같거든요.
아, 저 둘 다 좋아요. 날씨가 이래갖고.
보통 날씨가 이래갖고 전 뼈해장국이 맞는 거 아닌가요?
아, 저는 피자를 너무 사랑해갖고.
뼈해장국. 왜? 너 거 따로 해 그러면. 그래 눈치 줄 거면.
그럼 왕이나 아주.
아 뭐야 피자. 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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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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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뼈해장국 올라가요, 뼈해장국. 아니, 뼈해장국 올라가요.
아니 피자해.
아, 뼈해장국 올라가요. 아, 잘못 클릭했다. 아, 잘못 클릭했다.
아니 괜찮아요. 어차피 팔 강에서 떨어질 것 같아서.
자, 점심 메뉴 월드컵 팔 강 시작됐습니다. 와, 강력하다. 한국 대 한국이야. 보쌈정식 vs 청국장.
아,
아, 둘 다 너무 강력하다.
알겠습니다.
아, 승자는요?
보쌈 정식.
보쌈 우승할 것 같은데. 두 번째 경기. 라면 김밥. 아, 라김 해.
라김에
어, 해. 오늘 회식마면 선택이니까 마음대로 고르세요.
라면 김밥.
라면 김밥 올라갑니다. 세 번째 경기. 닭, 닭갈비.
이거 바로 선택할게요. 닭갈비.
오케이.
아, 저는 한, 한식파네요.
자, 팔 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어?
아, 강력한 또.
아, 이거 한 명 떠나보내는 게 저도 너무 가슴이 아픈데요. 부대찌개 선수 vs 게장정식! 안 돼!
둘 다 짠 거야.
가지마!
난 I love 짠 거.
간장으로 밥을 훔치는 자, 햄의 짠 기운으로 밥을 훔치는 자. 승자는요?
게장.
아, 게장, 게장 선수 오늘 보쌈 선수와 결승전에서 만날 것 같은데요?
먹어야 됩니다.
어, 그래? 어, 이변, 이변이 일어나나요? 뜻밖의 닭갈비 올라가나요?
바로 먹어야 된단 말이야.
오늘 먹어야죠, 오늘.
어.
오늘 이 날씨, 이 기분. 보쌈 정식 선수 뜻밖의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어요. 당연히 쉽게 결승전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보쌈.
우와, 역시 그래도 보쌈 정식 선수. 오늘 뜻밖의 활약을 하고 있는 게장정식 선수. 그리고 다운이의 소울푸드, 라면의 김밥 선수.
그러면 찬스 드릴게요. 가격대가 너무 차이 나니까 게장정식 선수가 너무 비싸다.
네.
라면에 치즈 넣어드리고요. 김밥 참치김밥으로 변경시켜드릴게요. 라면에 김밥 선수 템빨 입었어요.
아,
이천이십삼 년 다운이 최대 고민
오케이.
결정됐나요?
네.
어떤 기준으로 결정이 됐나요, 이번?
이 카메라 꺼지자마자 난 먹으러 가야 되잖아.
네.
그거에 집중을 해봤어.
아, 좋습니다.
내 과거의 사연 이런 걸 다 배제하고 지금 당장 먹고 싶은 게 뭐야?
아, 그러면 게장정식 선수가 이기겠네요!
맞습니다!
야, 미안하다. 다운이가 비싼 거 먹고 싶댄다. 붙었습니다. 보쌈 정식 선수 vs 게장 정식. 원래 우승 후보는 청국장 선수였는데요. 뜻밖의 게장 정식 선수가 이번 경기에 다크호스로서 결승전까지 올라왔습니다.
너라면 뭐 먹을 거야?
내가 제가 한번 시뮬레이터.
너 카메라 꺼지고 이거 먹으러 가는데 뭐 먹을 거야?
날씨가 보쌈인데 근데 게장 정식은 귀하잖아.
어.
뭔가 정말 뭐 특별할 때 먹잖아.
그치. 안 먹은 지 꽤 됐지. 안 먹어본 지.
어, 미치겠다. 못 고르겠다. 어, 안 되겠다. 어. 어.
진유님이면 뭐 먹고 싶어요?
아, 저라면 게장.
아.
지금 사진을 안 봐서 쉽게 게장을 고른 것 같아. 이 보쌈 정식에 이 흰 비계 부분과 김치까지 본다면 이거 쉽게 결정하기 힘들어.
저 보쌈이요.
이, 이, 이 하얀색 야들야들한 거, 야, 야들야들한 살, 새 김치 이거 싸갖고 먹으면 이거, 와, 이거, 이거 좀,
침이 모락모락 나고 있어, 맞지? 아, 나 너무 힘들어. 이번 것도 어떡해. 이거 진짜. 왠 줄 알아요? 같이 먹어야 되잖아, 여기 있는 분들이랑. 내 선택에 따라서 이분들도 메뉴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못해. 이거 너무 잔인해. 허각이냐, 존박이냐, 울랄라 세션이냐, 버스커 버스커냐.
정했습니다.
어, 말도 안 돼. 이걸 정했다고?
어쩔 수 없잖아요. 저희가 점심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제가 뭐 먹을까 고민하는 그 행복이 있긴 하다. 이 행복을 떠나 보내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맞아, 맞아.
그래도 한 명은 결정해야겠죠. 둘 중에 한 분 떨어지시더라도 정말 어떤 정식이 선택되든 선택 안 되신 정식분 서운해하지 마세요. 진짜 당신은 훌륭한 정식이에요.
정식 씨 미안해. 제가 선택할 정식 씨는요,
다운이의 선택은!
게장 정식이에요. 아, 마음 편해.
여러분, 오늘 뭐 먹지?
어, 오늘 먹었어. 왜 이렇게 힘드냐.
오늘 먹지는 한 시간 이상 하고 있는데 지금 배고파서 힘이 없습니다. 그럼 저희는 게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정말 맛있는 거 드시고요. 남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기는 쿵짝짝짝 그 일상 가자, 게장 가자.
회식할 게장 먹으러 가자.